여러분은 지금 노년기를 위한 가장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있습니다. 걷기 아니면 뛰기. 놀랍게도 이 간단한 선택이 여러분의 10년 후 모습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75세에도 계단을 뛰어오르는 분들과 5분만 걸어도 숨이 차는 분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걷기와 뛰기의 진실, 그 중에서도 마음의 건강과 삶의 질에 미치는 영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놀라운 사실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정신 건강과 삶의 질. 여러분, 운동은 단순히 몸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건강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걷기와 뛰기의 정신 건강 효과 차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뛰는 사람들은 걷기만 하는 사람들보다 스트레스 수치가 현저히 낮고 긍정적인 감정이 더 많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뛰는 동안 우리 뇌에서는 엔도르핀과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활발하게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들은 우울증을 예방하고 기분을 안정시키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스트레스가 심한 날 어떻게 해소하시나요? 가벼운 10분 조깅이 1시간 명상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삶의 활력과 자신감 향상. 걷기만 하는 분들과 달리 가볍게라도 뛰는 습관이 있는 분들은 더 높은 자신감과 적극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더 활기찬 생활을 하는 경향이 있죠. 동네 공원에서 매일 뛰는 83세 김영수 할아버지의 사례를 보면 30년 젊은 이웃들보다 더 밝고 활기찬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비결이 뭘까요? 바로 달리기입니다. 노후에도 활기찬 삶을 유지하는 비결. 활기찬 노후 생활을 위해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립니다. 1. 일정한 시간에 운동하기. 매일 같은 시간에 운동하는 습관이 몸과 마음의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2. 도전 목표 설정하기. 한 달 동안 매일 10분씩 가볍게 뛰기 같은 작은 목표부터 시작해보세요. 3. 함께 운동하기. 혼자보다는 친구나 가족과 함께 할 때 더 즐겁고 지속적인 운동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운동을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운동 루틴을 공유해 주세요. 4. 새로운 운동 시도하기. 걷기와 뛰기 외에도 수영, 요가, 자전거 등 다양한 운동을 시도해 보세요. 5. 긍정적인 마인드 유지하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마음가짐이 젊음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걷기만 하는 것도 좋지만 일주일에 두 번만이라도 5분씩 가볍게 뛰어보세요. 여러분의 정신 건강과 삶의 활력이 놀랍게 변화할 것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걷기와 뛰기가 우리 뇌 건강에 미치는 놀라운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치매 예방에 뛰기가 걷기보다 2배 이상 효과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은 걷기와 뛰기 중 어떤 운동을 더 선호하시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건강한 노후를 위한 첫걸음, 오늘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뇌 건강과 인지 기능. 여러분, 우리 뇌는 사용하면 성장하고 사용하지 않으면 퇴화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특히 70세 이후에는 이 원칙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뇌를 깨우는 운동의 힘. 걷기와 뛰기, 어느 쪽이 뇌에 더 좋을까요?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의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소개해드립니다. 65세 이상 1200명을 대상으로 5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주 3회 가벼운 달리기를 한 그룹은 걷기만 한 그룹보다 인지기능 감소 속도가 48% 더 느렸다고 합니다. 뛰는 동안 우리 뇌로 가는 혈류량이 크게 증가하면서 뇌유래 신경영양인자 BDNF라는 물질이 분비됩니다. 이 물질은 학계에서 뇌의 비료라고 불리는데 새로운 신경세포 생성을 촉진하고 기존 세포를 보호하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치매 예방의 비밀. 혹시 치매가 걱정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을 주목해 주세요. 일본 쓰쿠바 대학의 연구에서는 70세 이상 어르신들 중 규칙적으로 가벼운 조깅을 하는 그룹이 걷기만 하는 그룹보다 치매 발생률이 무려 36% 낮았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뛰는 동안 우리 뇌의 해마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가 더 활성화되고 산소와 영양분이 더 많이 공급되면서 뇌 기능이 젊게 유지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혹시 운동이 부족하진 않으신지요? 뇌를 위한 최고의 운동법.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1. 뇌 활성화 인터벌 워킹. 2분 걷기, 1분 가볍게 뛰기를 10회 반복해 보세요. 이 방식은 뇌의 다양한 영역을 자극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2. 방향 전환 워킹. 평소와 다른 경로로 걷거나 갑자기 방향을 바꿔보세요. 이 간단한 변화가 뇌의 공간 인지 능력을 키워줍니다. 3. 이중과제 운동. 걷거나 뛰면서 숫자를 거꾸로 세기, 시를 암송하기 등 머리를 쓰는 활동을 함께 해보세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시도해 볼 수 있는 운동은 무엇일까요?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4. 사회적 운동. 친구나 가족과 함께 걷거나 뛰며 대화를 나누는 것이 혼자 운동하는 것보다 뇌 건강에 훨씬 더 좋습니다. 5. 계단 오르기 챌린지. 일주일에 3번 계단을 이용해 움직여 보세요. 계단 오르기는 뇌 혈류를 급격히 증가시켜 인지 기능 개선에 탁월합니다. 알츠하이머 전문의 김성우 박사는 80세에도 새로운 언어를 배울 수 있는 뇌 능력은 운동에서 나온다고 강조합니다. 뇌도 근육처럼 단련할수록 강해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뇌 건강 점검 질문. 자, 여러분의 뇌 건강 상태를 확인해 보세요. 최근 새로운 취미나 도전을 시작한 적이 있나요? 일주일에 몇 번 심장이 빠르게 뛰는 운동을 하시나요? 운동 중에 뇌를 함께 사용하는 활동을 하시나요? 이 질문에 모두 아니오라고 답하셨다면 지금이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걷기와 뛰기가 우리 근육과 체지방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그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알아보겠습니다. 70세 이후 근육 유지가 왜 생존의 문제인지 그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근육량과 체지방 관리. 여러분, 인생의 가장 큰 착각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나이 들면 근육은 당연히 줄어든다라는 생각. 이것이 바로 노년기 삶의 질을 결정짓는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근육, 노년기 생존의 열쇠. 여러분은 지금 몇 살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90세? 100세? 그런데 그 나이까지 어떻게 살고 싶으신가요? 충격적인 통계 하나를 공개합니다. 70세 이상 낙상으로 인한 사망률이 최근 5년간 32% 증가했습니다.
그 주된 원인은 바로 근육 부족입니다. 서울대학교 노인의학 연구팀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허벅지 근육량은 노년기 생존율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허벅지 둘레가 1cm 증가할 때마다 사망률이 4.2% 감소한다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걷기 vs 뛰기, 근육 유지의 차이. 걷는 것과 뛰는 것, 근육 유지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동일한 시간 동안 운동했을 때 뛰는 사람은 걷는 사람보다 하체 근육량이 평균 18% 더 많이 유지됩니다. 특히 대퇴사두근과 종아리 근육의 차이가 두드러집니다. 75세 이후 가장 먼저 약해지는 근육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앉았다 일어서는데 사용하는 허벅지 근육입니다. 걷기만 하는 어르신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걸음이 느려지고 보폭이 줄어듭니다. 반면 가볍게라도 뛰는 습관이 있는 어르신들은 보폭이 넓고 걸음이 힘차며 계단도 거뜬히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체지방 관리의 비밀. 나이가 들수록 체지방은 증가하고 근육은 감소하는 저주의 사이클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 사이클을 깨는 방법이 있습니다. 똑같이 1시간 운동한다면 걷기와 뛰기 중 어떤 운동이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까요? 놀랍게도 30분 동안 가볍게 뛰는 것이 1시간 걷는 것보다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그 이유는 운동 후 소비 열량이라는 신비로운 현상 때문입니다. 뛰는 동안 근육이 더 강하게 자극받으면서 미토콘드리아라는 세포 내 발전소의 수가 증가합니다. 이는 운동을 멈춘 후에도 24시간 동안 높은 대사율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최적의 체중 관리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은 약물이나 다이어트 식품보다 효과적이면서도 완전히 무료입니다. 1. 10분 인터벌 걷기와 뛰기, 3분 걷기, 1분 가볍게 뛰기를 반복하는 방식이 지방 연소에 가장 효과적입니다. 일주일에 단 3회만 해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2. 나만의 코스 만들기. 집 주변 400에서 500m 정도의 코스를 정해두고 매일 조금씩 더 빠르게 완주해 보세요. 3. 단백질 섭취 타이밍. 운동 후 30분 이내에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생성이 최대 65% 향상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타이밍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4. 하루 단 5분의 기적. 매일 아침 기상 후 5분간 제자리 뛰기만 해도 전신 순환이 좋아지고 하루 대사량이 6에서 9% 증가합니다. 5. 하체 근력 운동 추가하기. 의자에서 일어섰다 앉기를 하루 20회씩 실천하면 대퇴사두근이 강화되어 낙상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근육과 체지방의 균형. 내 몸의 근육량과 체지방 비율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테스트를 소개합니다. 의자에서 손을 사용하지 않고 일어날 수 있나요? 30초 동안 한 발로 서 있을 수 있나요? 계단을 오를 때 숨이 가빠지지 않나요? 이 세 가지 질문에 모두 예라고 답할 수 있다면 여러분의 근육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일어나서 이 테스트를 해보세요. 결과가 어떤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편에서는 걷기와 뛰기가 심폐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심장은 평생 쉬지 않고 뛰는 근육인데 이 근육을 어떻게 강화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 중 내일부터 시도해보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건강한 근육과 이상적인 체지방을 위한 첫걸음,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심폐 건강과 운동 효과. 여러분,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는 무엇일까요? 바로 쉬지 않고 평생 일하는 심장입니다. 그런데 이 심장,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80대의 삶이 천국이 될 수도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심장, 노년기 삶의 질을 좌우하는 열쇠. 여러분, 계단 한 층만 올라도 숨이 차신다면 지금 당장 주목하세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심폐기능이 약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수명이 7에서 10년 짧다고 합니다. 이는 흡연보다도 더 강력한 사망 위험 요소입니다. 국립노화연구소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75세 이상 어르신들 중 심폐기능이 좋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한 기간이 평균 12년 더 길었습니다. 걷기와 뛰기, 심장 건강의 차이. 걷는 것과 뛰는 것 중 심장 건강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심장은 근육입니다. 근육은 적절한 자극을 받아야 강해집니다. 걷기는 심장에 편안한 안마를 제공한다면 뛰기는 효과적인 트레이닝을 제공합니다.
미국 심장학회 연구에 따르면 주 3회 20분씩 가볍게 뛰는 사람들은 같은 시간 걷는 사람들보다 심장 질환 위험이 최대 40% 낮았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은 최근 심장이 빠르게 뛸 정도로 운동한 것이 언제인가요? 기억이 안 난다면 지금이 변화의 시점입니다. 뛰는 동안 심장 근육이 더 강하게 수축하면서 좌심실이라는 심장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발달합니다. 이는 혈액을 더 효율적으로 펌프질할 수 있게 해주어 전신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원활해집니다. 심폐 건강에 놀라운 효과. 심장이 건강하면 변화되는 5가지. 1. 숨참이 줄어듭니다. 계단을 오르거나 언덕을 올라도 숨이 덜 차고 회복이 빠릅니다. 2. 수면의 질이 개선됩니다. 심폐 기능이 좋은 사람은 수면 무호흡 위험이 낮고 깊은 수면 시간이 더 깁니다. 3. 뇌 기능이 향상됩니다. 심장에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면서 인지 능력이 유지됩니다. 4. 면역력이 강화됩니다. 심폐 기능이 좋은 사람은 감염병에 걸려도 회복 속도가 3배 빠릅니다. 5. 정서적 안정감이 높아집니다. 심장 건강은 불안과 우울증 위험을 낮추는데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 이 5가지 중 어떤 효과가 가장 필요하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장수하는 사람들의 심장 건강 비결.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블루존 세계 장수 지역 주민들을 연구한 결과 이들에게서 발견된 공통적인 특징은 매일의 자연스러운 운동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그들은 계획된 운동이 아닌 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1. 심장을 놀라게 하라. 일주일에 3회 이상 심장이 빠르게 뛰는 활동을 최소 15분 이상 해보세요. 빠르게 걷다가 30초만 뛰어도 효과가 있습니다. 2. 아침 루틴을 만들어라. 기상 후 5분간 가볍게 뛰는 것만으로도 하루 종일 심폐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3. 계단을 사랑하라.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습관만으로도 심장 건강이 크게 개선됩니다. 4. 숨쉬기를 연습하라. 하루 5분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연습을 하세요. 폐활량이 증가하면 심장 부담이 줄어듭니다. 5. 블루베리를 먹어라. 블루베리에 함유된 안토시아닌은 혈관 탄력성을 높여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심장 건강 체크 포인트. 자신의 심장 건강을 간단히 확인해 보세요. 계단 두 층을 쉬지 않고 올라갈 수 있나요? 빠르게 10분 걸은 후 1분 안에 호흡이 정상으로 돌아오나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지는 않나요? 이 중 두 가지 이상 아니오라고 답했다면 심장 건강에 더 관심을 가질 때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걷기와 뛰기가 관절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뛰기가 관절에 나쁘다는 말, 정말 사실일까요? 과학적 증거를 바탕으로 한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여러분, 노년기에 가장 지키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요? 자유롭게 움직이는 몸? 맑은 정신? 아니면 든든한 경제력? 그런데 이 모든 것의 기본은 바로 건강한 관절입니다. 관절이 아프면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사실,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관절에 관한 가장 큰 오해. 노년기에 뛰면 무릎이 상한다? 이것이 사실일까요? 아니면 오해일까요? 의학계의 최신 연구가 우리의 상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미국 스탠포드 대학에서 65세 이상 3,000명을 대상으로 10년간 추적 연구한 결과 가벼운 조깅을 한 그룹이 걷기만 한 그룹보다 무릎 관절염 발생률이 28% 더 낮았습니다. 충격적이지 않나요? 우리가 지금까지 믿어온 것과 정반대의 결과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적절한 자극을 받은 관절은 더 튼튼해지고 연골도 더 두껍게 형성됩니다. 마치 뼈가 적당한 압력을 받아야 더 단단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걷기와 뛰기 관절 건강의 차이. 걷는 것과 뛰는 것, 관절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걷기만 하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관절 주변 근육이 약해지고 관절을 보호하는 능력이 감소합니다. 반면 가볍게라도 뛰는 습관이 있는 사람들은 관절 주변 근육이 발달하여 관절을 더 잘 보호합니다. 김종인 정형외과 전문의의 말을 빌리자면 무릎은 사용하지 않아서 망가지는 경우가 사용해서 망가지는 경우보다 훨씬 많습니다. 여러분, 무릎을 아끼기 위해 운동을 안 하고 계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을 주목해 주세요. 관절 건강을 위한 올바른 운동 방법. 관절 건강을 위한 최적의 운동법을 소개합니다.
1. 점진적 시작하기. 처음부터 뛰지 말고 빠르게 걷기부터 시작해 점차 가벼운 조깅으로 발전시키세요. 2. 적절한 신발 선택하기. 충격 흡수가 좋은 러닝화는 관절 보호의 첫 번째 조건입니다. 신발이 바뀌면 무릎도 바뀝니다. 3. 표면 선택하기. 아스팔트보다는 흙길이나 잔디, 우레탄 트랙에서 뛰는 것이 관절에 더 좋습니다. 4. 인터벌 워킹, 조깅, 3분 걷기, 1분 가볍게 뛰기를 반복하는 방식이 순수 걷기보다 관절 건강에 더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신발장에 있는 운동화를 점검해 보세요. 6개월 이상 된 운동화는 충격 흡수 능력이 50% 이상 감소합니다. 5. 워밍업과 쿨다운 철저히. 운동 전후 5분씩 스트레칭은 관절 부상 위험을 70%까지 낮춥니다. 관절 건강자가 진단. 자신의 관절 건강을 체크해 보세요. 계단을 오를 때 무릎에서 소리가 나나요? 앉았다 일어설 때 무릎이 아프거나 뻣뻣한가요? 관절 통증 때문에 좋아하는 활동을 포기한 적이 있나요? 이 중 하나라도 예라고 답했다면 지금이 관절 건강을 위한 새로운 시작점입니다. 마무리. 걷기와 뛰기, 어떻게 조합할 것인가? 지금까지 정신 건강, 뇌 건강, 근육과 체지방, 심폐 건강, 그리고 관절 건강까지 걷기와 뛰기의 차이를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무엇일까요? 걷기와 뛰기, 어느 쪽이 더 좋을까요? 최적의 답은 둘 다입니다. 걷기의 안정성과 뛰기의 효과성을 모두 누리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노년기 건강을 위한 황금 비율 운동법을 소개합니다. 주 5일 30분 걷기, 이 중 2일은 걷기, 가벼운 조깅 병행. 주 2일 관절 강화 운동, 발목 강화 운동. 매일 5분 스트레칭. 여러분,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작은 변화는 무엇일까요? 바로 조금 더 빨리 걷기입니다. 오늘부터 평소보다 10% 더 빠르게 걸어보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궁금합니다. 걷기만 하시나요? 아니면 가끔 뛰기도 하시나요? 그리고 어떤 변화를 느끼셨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핵심 메시지. 관절을 아끼려고 움직이지 않는 것보다 적절히 움직여 관절을 강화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노후 품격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 우리의 열정과 건강한 몸은 계속해서 빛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처럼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인생을 180도 바꿀 수 있어요. 내일 아침 평소보다 조금 더 빠르게 걷거나 10초라도 가볍게 뛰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한 걸음 한 걸음이 더 건강한 미래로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여정에 노후 품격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와 함께 다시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도 꼭 나눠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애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